우와! 아! 야, 야, 옆에 시끄럽나 보다. 피씨방 대낙은 받고 싶은데 피씨방 가기는 귀찮고 돈도 들고 정말 짜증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무료 대낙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사이트는 바로 피파로라는 사이트입니다. 어떻게 무료 대낙이 가능한지 지금 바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들어가신 다음에 네이버 들어가시고 여기다가 이제 피파로 검색만 하시면 바로 이제 사이트가 뜨고요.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시고 공지사항을 보시면 여기 포인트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그 획득한 포인트로 무료 대낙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무료 대낙 이용 방법까지 공지사항에 있고 여기 천 포인트로 무료 대낙이 가능합니다. 피파 온라인 사 역대급 무료 대낙 사이트 피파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이는 원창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진짜 레전드 컨텐츠 준비했어요. 앙리는 못 이긴다고? 아, 그렇긴 해. 이비에스 앙리 뒤지긴 하더라 진짜로. 오늘따라 얼굴이 더 작아 보인다고? 아, 여, 머리를 잘랐어요 제가. 그 금요일 날인가? 머리를 잘라서 머리를 자르면 이 옆에를 이렇게 짧게 치니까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예, 머리 숱도 좀 치니까. 대가리 존나 큰 줄 알았는데 머리가 리얼 작아졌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머리가 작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심하게 크진 않아. 적당한 대갈 장군 느낌이야. 살이 찌면 얼굴에 살이 쪄 내가. 그래서 얼굴이 이만하고 얼굴에 살이 찌고 그리고 머리까지 이제 숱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대가리가 커 보이는 거지. 저는 그냥 적당. 자, 오늘의 메인 컨텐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컨텐츠는 세상에 이런 팀이 바로 삼 조 첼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올금카 팀. 와, 이거 스탯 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베고비치는 심지어 국화고요. 다비드 루이스 이십 챔 리디거 금카 백삼십일 백이십칠. 와, 거기에 굴리트 발락 금카. 오히려 굴리트 발락이 흔해 보여. 더브라이너 어제 골랐던 덕배가 금카입니다. 세븐체코 윌리안도 금카. 하지만 오늘의 메인 선수는 바로 프랑체스코 졸라예요. 슛파워가 백삼십오에다가 커브가 백삼십구, 심지어 양발에 예감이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여러분들 제가 이비에스 앙리를 썼잖아요. 근데 웃긴 게 단순히 커브 스탯만 놓고 보면 졸라가 앙리보다 더 높아요. 이거 보세요. 이비에스 앙리 금카가 그 정도 제트디였는데 사실 뭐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면 이비에스 앙리가 날 수 있겠죠? 뭐 둘이 포지션이 다르니까 비교하기는 그런데 단순히 커브만 놓고 보면 더 높고 심지어 슛파워도 더 높아요. 거기에 양발에 예감까지 있기 때문에 오늘도 또 한번 실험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피파포에서 가장 중요한 스탯 중에 하나인 밸런스가 백사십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좀 전체적으로 다 써보면서 저번에 앙리가 제트디를 했던 것보다 더 어려운 자세에서 슈팅을 해볼까 해요. 심지어 훈련 코치도 삐용삐용 침패치 능몸까지. 전술은 제가 여러분들 또 기다리기 귀찮으니까 미리 다 세팅을 또 해놨고요.
예감 코치가 근데 없어. 예감 코치를 달면은 더 좋긴 할 텐데 예감 코치가 지금 와 십오, 십오, 십오네. 그래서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좀 신기하더라. 어이구 까비. 사이드 열고. 어, 안 붙으면, 이거 안 붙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붙으면 안 돼. <laughs> 뭐야? 오, 뭐야, 뭐야! 어? 왜 막히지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한 요 정도? 여긴 들어가게. 야, 이게 키가 잘못되어 있네. 어, 아닌데? 뒤로 가네. 자, 가볼게요. 잡았다. 왜 이렇게 약하지? 어? 스탯은 얘가 더 좋아. 이거 넥슨이 장난질한 거야, 이에이하고. 이거 봐! 키퍼가 바뀐 거임? 라이브로 해야지. 똑같이 해야지. 똑같이 해야지, 키퍼를. 키퍼가 달랐대요. 앙리보다 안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되긴 해. 저번에도 키컨 안 했거든? 어, 키컨 하, 하지 마. 잠깐만. 어? 근데 일단 왼발. 일단 양발이니까 뒤지긴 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존, 존나 좋긴 하다. <laughs> 씨. 아, 요 정도 이제. 딱 요 정도야. 여기가 이제 진짜 좋은 선수들이 들어갈 만한 장소거든? 요 자리. 되긴 하네. 아닌데 이게. 윌리안으로 해볼게. 윌리안. 윌리안도 커버스탯 좋았거든? 뭐야? 윌리안도 백삼십 정도 나오긴 해요. 물론 이제 앙리하고 졸라보단 낮은데 왜, 왜, 왜 이렇게 가지 얘는? 뭐야? 와, 이거 되게 희한하다.
와, 이거는 좆된다. 와! 야, 자기 보정인가봐! 야, 보정이 있나봐! 아니, 진짜 그 판마다 보정이 있는 게 진짜 맞네! 야, 이거 진짜 보정인가봐! 잠깐만! 와, 이거 막혔네. 우와! 우와! 씨부랄! 야, 좆되긴 한다! <laughs> 씨. 보정이고 자시고 좆되긴 하네! 우와! 오! 우와! 아! 야, 야, 옆에 시끄럽나 보다. 야. 아니, 진짜 좆된다. 와. 여기 반칸에서는, 와. 나 주챔이야. 좆된다. 여봐, 돼. 여긴 돼. 되나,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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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으, 씨발, 이거 되겠다, 진짜. 으, 이거 된다. 명존세 맞은 소리가 아니라. 으, 참. 이제 게임하자. 잘 가요 하나님. 이게 저 제트디 자체가 왜 사기냐면 이게 세컨 볼까지 이렇게 나온다니까. 이게 좆같은 거야. 세컨 노리고 차도 되지. 오, 오케이. 잘 가요 하나님. 잘 가요 하나님. 진짜 팀 역겹다. 진짜 존나 열받는다. 자, 이제 친선에서 그냥 이제 자연스럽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령이 수고했다. 호령이 이따가 치킨 두 마리 보내줄게. 어, 우리 또 열여섯 살짜리니까. 잘가. 우와! <laughs> 우와! 다 또, 아으, 세브첸코. 하지만 우리는 졸라가 있다. 가자. 일단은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졸라 그냥 때려볼까? 우와! 우와, 논스톱 이것도 돼. 가지야, 마지막 골이다. 잘 가요 로빙슛. 이게 바로 클래스. <laughs> 존나 잘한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사실 삼 조 첼시인데 졸라 위주로 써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졸라만 썼으니까 다음에는 이제 삼 조 첼시 전체적으로 다 써보는 걸로 할게요. 좀 졸라 위주로 썼으니까 확실히 졸라도 이비에스 앙리 금카만큼 굉장히 좋았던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삼 조 첼시 다시 한번 써보고요. 예, 오늘 또 졸라 이비에스 앙리 금카보다 커브가 더 좋은 선수를 여기까지 써보도록 할게요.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